여러분, 대길이가 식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는 거 잘 아시죠? 오늘은 오랜만에 육회거리를 준비했는데 이 업체는 아마 워낙에 유명해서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구매처를 먼저 알려드리면 네이버 쇼핑 현덕축산. 육회는 썰어놓은 상태로 수령을 했고 삼백 그램당 팔천육백 원에 판매를 하는데 저는 좀 넉넉하게 먹으려고 오백 그램에 소스까지 추가해서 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육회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같이 곁들여 먹으려고 암소 채끝살 삼백 그램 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 국으로 한번 끓여 보려고 합니다. 오늘 육회는 다 썰어서 보내주기 때문에 이거 핏물만 한번 닦아내면 되고요. 근데 오백 그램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은 편입니다. 여기다가 다진 청양고추, 다진 마늘, 추가로 주문한 소스는 여기다가 다 넣어줄게요. 근데 빨간 소스가 아니네? 간장 소스 느낌이네요. 그리고 소스 자체에 참기름이 가미되어 있어서 따로 참기름은 추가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계란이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무슨 배꼽 같아. <laughs> 아, 일단 냄새는 합격입니다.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과연 맛도 있을지 한번 바로 먹어봅시다. 음, 고기 식감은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좀 씹는 맛이 있거나 그런 고기는 아니에요. 간이 막 센 육회가 있고 간이 삼삼하게 돼서 고기 본연의 육향을 즐기는 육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얘는 후자예요. 음, 소주 한잔 해야겠다. <laughs> 음, 한잔 합시다. 맛있다. 고기가 워낙 부드러워서 몇 번 씹으면 살짝 녹아서 넘어가요. 자, 한잔 합시다. 똑딱. 아, 뒤에 쌓아놓은 치즈는 뭔가요 하시는데 요거 그냥 뭐 같이 곁들여 먹으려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체다 슬라이스 치즈. 통치즈 한 입에 먹는 거 보고 싶네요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치즈 쌈 보통 안 싸 드시나요? 음, 육회를 치즈에 곁들여 먹으면 그 치즈의 고소함이 더해져가지고 뭔가 풍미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에요. 혹시 이거 조합 안 먹어보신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꼴꼴꼴꼴. 항상 대길이는 좀 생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술이 맛있더라고. <laughs> 한잔 합시다. 똑딱. 아... 양파쌈도 한번 해주세요 하시는데 일단 계란 노른자를 좀 터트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민심이 어, 지금 노른자 빨리 터트려, 노른자 언제 터트려 난리 났습니다. <laughs> 노른자를 톡 트자가 쓱 까먹는 맛이지, 그죠? 오늘 육회 먹는다고 마트 가서 계란도 싱싱한 걸로 사왔습니다. 갓 싸온 계란.
야, 오늘 그냥 고소함의 끝판왕이네. <laughs> 맛있다. 음, 계란의 프레시함. 옆에 있는 건 육개장인가요 하신데, 아 맞습니다. 요거는 제가 따로 채끝살을 주문해서 국거리로 쓰려고 국 끓였어요. 국. 또 요런 거는 요런 뚝배기에다가 건져 먹어야 맛있거든. 그죠? 생고기 같은 거 먹다가 중간에 이렇게 뜨끈한 국물 있으면 또 제이의 소주 안주거든. 그죠? <laughs> 아, 막 이 건더기 막 푹푹 떠가 먹으면 또 별미입니다. 고기 그 특유의 육향이 굉장히 좀 많이 나네. 조금 뭐 이렇게 좋은 향은 아닙니다. 채끝살이 뜯었을 때부터 약간 좀 핏물이 있긴 있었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 소 냄새가 나긴 하네요. 음. 아, 일단 소주로 입가심. 똑딱. 아, 양파쌈은 언제 싸주시나요 하시는데 알겠습니다. 이제 또 양파쌈 싸물 차례 됐지. 양파 이거 물에다가 안 담궈 가지고 알싸한 맛이 있는 양파입니다. 매운 양파. 요다가는 마늘 하나 싹 올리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십시오. 아, 음. 나는 왜 이 양파에 알싸하고 매운맛이 이렇게 좋을까? 음. 코를 찌르는 그 맛이 너무 좋아요. 한잔 합시다. 꼴꼴꼴꼴. 아... 육회가 엄청 맛있어 보여요 하시는데 이게 한우는 아니에요. 암소입니다. 소 특유의 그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육회를 와사비 좀 곁들여 먹어달라는 분이 계신데 제가 이번에 와사비를 좀 갈아탔습니다. 원래는 다른 깜장색 깔 와사비를 썼는데 이번에 흰색을 사봤고요. 주비푸드라는 곳에서 나온 생와사비인데 이번에 그 와사비 원재료 표기 논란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많은 업체들이 좀 이렇게 걸렸더라고. 근데 이 업체는 서양고추냉이라고 이렇게 제대로 표기를 해서 판매를 하는 곳이라고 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이 생와사비는 제가 처음 먹어보니까 생와사비만 일단 맛을 좀 볼게요. 음, 맛은 괜찮고 그 매운 강도는 강까지는 아니야. 한 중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런 기름지지 않은 육류들이랑 같이 먹어도 충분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음, 충분히 잘 어울려. 생선류 이런 거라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엄청 와사비의 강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막 엄청 센 편은 아닙니다. 한 중 정도예요, 중. 옆에 소고기국은 왜 계속 안 드시나요 하시는데, 고기에서 좀 제가 싫어하는 향이 나가지고 안 먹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방송이라도 맛이 없거나 제 마음에 안 들면은 안 먹는 편입니다. <laughs> 아, 육회는 맛있어요. 제가 오늘 저녁에 먹을 수 있는 양은 한정돼 있는데 이왕이면 내가 먹고 싶고 맛있는 것만 먹어야지. 내 혀를 만족시키는 음식만 먹는 주의입니다, 저는. 정양파에 육회 올리고 치즈 올려가지고 똑딱 해주세요 하시는데 알겠습니다. 거기다가 와사비까지 올릴게요. 생와사비. 육회는 넉넉하게 넣어야 돼. 일단 메인은 넉넉하게, 생와사비도 탁 듬뿍듬뿍 올려주고, 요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뭔가 하나의 요리 같다. 까나페 아니면 에피타이저로 먹는 약간 그런 음식. 음, 입에 안주 좀 남아있을 때 소주 꼴꼴꼴꼴. 아, 육회 비빔밥 땡기는데 하시는데 지금 이 육회는 비빔밥으로 조금 만들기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간이 강한 육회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밥에 올려서 비벼 먹으면 육회 비빔밥이거든요. 근데 얘는 간간하게 되어 있는 간장 베이스에 좀 삼삼한 육회예요. 그래서 밥에 먹으면 굉장히 싱거울 것 같습니다. 뭐 김 같은 거 곁들여 먹고 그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손질이 다 돼서 보내주기 때문에 소스만 넣어서 만들어 먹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해서 좋았고요. 암소 특성상 그 육향이 굉장히 진하게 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육향 나는 생고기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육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육회 추천드리고 싶고요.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